Thank you 오늘 제 2차 고구마밭 잡초 제거를 마무리했습니다. 작년에는 다리 부상으로 고구마밭인지 풀밭인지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난장판이 되었는데 올해는 그나마 깔끔하게 되었습니다. 5월 초에 서리만 내리지 않았어도 고구마 100% 성장할 수 있었을 텐데 조금은 아쉽기도 합니다. 그런데 뭘 어떡하겠습니까? 하늘이 주는 대로 먹고 살 수밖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일을 마무리합니다.